자, 안녕하세요. 일 대일 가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분은 Protoss 초이스 하셨고요. Terran이나 Zerg만 입장하라고 해서 Terran 초이스 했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일단 초반에 센터 barrack 한번 해볼게요. 쇼부 한번 해보자. 두 마리 바로 센터 쪽으로 나갈게요. 맵이 육 인육 맵이라서 어, 한번 해볼만 한 것 같아요.
Not enough minerals.
느낌이. 자, 일단 barrack 하나 짓고 이걸로도 barrack 하나 지을게요.
Not enough minerals.
에스씨비는 안 찍을 겁니다. 일단은 백오십 원 이제 곧 있으면 되는데
Not enough minerals.
바로 지어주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제 에스씨비 찍고 곧 있으면 백 원 되니까 일꾼 한 마리 빼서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서플 하나 짓고요.
Not enough minerals.
빨리 지어 빨리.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에스씨비를 찍어주고요.
Not enough minerals.
아홉 시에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아홉 시랑 굉장히 가깝게 지었거든요. barrack을. 십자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세 시나 아홉 시 쪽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가까우니까 센터 쪽으로 쑥 들어가는 게 가까워서 그쪽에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니면은 뭐 왼쪽 라인에 있었어도 상관없고요. 일단 마린은 모아놓을게요. 열한 시, 일곱 시 쪽 라인에 있었으면은 좋겠네. 십자자리 없으면은.
Not enough minerals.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더블인가? 포톤! 야, 잠깐만, photon cannon을 짓는다고 여기서? 아니 뭐야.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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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ot enough minerals.
지어진다. 오케이. 나이스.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들어갔어요. 벙커 성공. 하나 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조금만 안 지어지면 되는데, 아래에 있는 거. 사거리 안 달려나 이거? 오케이, 벙커 두 번째 벙커도 완성됐고.
Base is under attack.
벙커 안에 들어가 그냥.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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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좋아, 이거 사거리 안 닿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투가스 서플 투배럭에서 marine 꾸준히 바로 바로 옮기기 좋구요.
Base is under attack.
nexus만 파괴하면 됩니다. 곧 있으면 파괴되어 끝. 오케이. 자, 이러면서 marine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엠베 하나 짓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상대방이 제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위치를 몰라. 아래쪽에다 nexus 짓고 있네. 아니, 돌아가지 말고 그냥 여기 입구 쪽에서 방어하면서
Insufficient Vespene gas.
mechanic 바로 준비하면 돼. 생marine 그 다음에 탱크.
Base is under attack.
nexus가 깨졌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엠베를 올린 이유는 상대방이 벽 타고 여기서 hold 잡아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일단 다시 돌아가고. factory 줘야지, factory. 이건 뭐 됐죠. 어, 솔직히 거의 끝났죠. nexus가 날라갔는데 dark templar만 조심하면 돼요. drop이랑. 그리고 이 생marine 가가지고 아래쪽에다 아마 건물을 지었을 거예요. tech 건물 같은 거. 그런 거 가서 파괴해주면 되죠. 여기로. 그쵸? 여기 있죠. 코어 파괴하고 turret 하나 지어놓고, 혹시 모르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쪽에 nexus도 잘하면은 파괴할 수 있겠는데? 오케이. 벙커 짓고 안전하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이러면 또 command 파괴되는 거고, 상대 나갔고.
Not enough minerals.
수고하셨습니다.